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예비건축주 직영공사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쭉 올릴게요. 쭉 올릴게요. 여러분들이 너무 이거 요구사항이 있어서 저희가 통돌이 집짓기 교육 시간에 다 합니다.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이 영상 올립니다. 짧게라도 간단하게 올릴게요. 직영공사를 왜 하죠? 건축주가 직접 공사할 수 있다. 아니, 그게 가능해요? 건축주가 직접 공사할 수 있어요? 건축주가 시공 전문가를 직접 고용해 비용을 지불하고 집 짓는 방식을 직영공사 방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시공 전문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분야별 전문가를 불러다가 내가 공사를 직접 하겠다. 아니면 건설업체를 주겠다. 요 상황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들 어떻게 한다? 직접 관리 감독을 하셔라. 하셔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감리자가 된다고 보시는 거죠. 직영공사는 건축 신고사항이면 감리자가 필요 없기 때문에. 근데 이게 장단점이 있죠. 와, 내가 어떻게 직영공사해야지? 어떻게 한다? 공부하세요. 공부하시면 됩니다. 누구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직영공사 할 수 있는 규모가 있습니다. 규모. 종합건설업 면허가 필요한 공사가 있죠. 여러분들이 요걸 피해야 돼. 종합건설업 면허가 있는 규모로 가시면 안 돼. 보시죠. 다세대, 연립주택, 아파트 당연히 우리는 관심 없다. 다가구, 다중주택 관심 없다. 고시원 관심 없다. 그 다음에 상가, 다가구 우리는 여전히 관심 없다. 그 다음에 일반, 그러면 여러분들 요것만 남았네요. 일반 상가도 지을 수 있죠? 맞습니다. 일반 상가도 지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상가 플러스 단독도 지을 수 있죠? 충분하죠? 그 면적이 60평을 넘으시면 안 됩니다. 60평. 기억하세요. 200제곱미터를 넘으면 안 된다. 그 이하로 단독주택이냐 상가냐 섞이든 말든 전체 연면적이 60평 이내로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럼 나 뭐 농가주택 45평 질 거야. 문제 없죠. 시골에 그냥 나는 그냥 건축신고사항이죠. 시골에 내가 60평까지는 질 수 있죠. 건축신고죠. 문제 없다. 건축신고니까 당연히 직영공사, 심지어는 감리자도 필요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가 차이가 있을까요? 종합건설업 면허가 있죠. 종합건설업 면허가 공사를 합니다. 그러면 현장에 뭐가 필요하다? 현장 소장이 필요합니다. 현장 소장이 필요하죠. 현장 관리인입니다. 종합건설업 면허의 현장 소장이 월급쟁이가 오겠죠. 그 다음에 보험은 필수죠. 현장에 사고가 나니까. 그러니까 종합건설업 면허가 있는 시공업체가 보험 처리하는 게 그 현장의 사고를 사람이 다칠 수 있잖아요. 그 사고를 종합건설업 면허가 있는 시공사 하는 게 아니라 보험을 듭니다. 보험 처리하는 겁니다. 그 현장 소장이 하는 게 뭐야? 토목공사를 해야죠. 집을 짓기 위해서 토목공사 하는 거를 토목공사 팀을 관리한다. 간단하죠? 건축공사를 하죠. 집을 짓는, 우리가 목조주택을 짓겠다. 그러면 목수를 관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전기통신 하시는 공사 팀을 관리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설비공사, 화장실, 배관, 상하수도를 정화조까지 요 팀을 관리하는 게 현장 관리인 겸 현장 소장입니다. 인테리어도 마찬가지죠. 인테리어 업체, 마감, 도배, 장판, 뭐 타일, 아니면 가구를 관리하는 팀, 공사하는 팀을 관리하는 현장 소장을 누가 배치한다? 종합건설업 면허에 있는 건축 시공사가 여기다가 놓는 거죠. 이게 답니다. 어우, 많은 걸 하네. 좋습니다. 그럼 직영공사 뭐가 다르죠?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건축주냐 시공사냐만의 차이입니다. <laughs> 똑같아. 여러분도 건축주 보험을 드는 게 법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무조건 보험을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험을 드는 게 맞죠? 왜? 현장에 사고가 나면 보험 처리하셔야죠. 그분이 누워있을 텐데 병원에. 그 다음에 현장 소장이 누구죠? 현장 관리인이 드는 건 똑같다. 똑같다. 직영공사의 현장 관리는 누가 한다? 내가 한다. 건축주가 직접 현장 관리인을 둬도 된다. 아니면 현장 관리인을 따로 둬도 됩니다. 현장 관리인을 따로 둬도 되는데 여러분들은 공기를 길게 잡을 거 아니에요. 그 이유는 또 다음에 설명드릴게요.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토목공사 하시는 분들을 관리하시면 되고, 목수를 관리하시면 되고, 전기통신 설비공사 사장님을 관리하시면 되는 거고, 인테리어 하시는 분을 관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뭐다? 여러분들은 뭘 배워야 돼? 망치질하는 걸 배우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분들을 관리할 수 있는 적정선의 노하우를 배움을, 그러니까 배우는 게 필요합니다. 그 교육이 필요하죠. 그 교육을 누가 한다?
네, 통돌이 집짓기 시간에 다 알려드립니다. 다 알려드립니다. 요겁니다. 현장 관리인이 여러분들이 직접 되시고 요거를 관리하라는 얘기죠. 직영공사니까 아, 제가 직접 다 망치질하고 제가 뭐 삽질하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어차피 시공사도 직접 안 해. 직접 안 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 분야별로 요거밖에 없어. 요 공정을 관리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이렇게 되는 거죠. 직영공사팀의 누구냐? 나다. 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설업 몇 년 시공사냐? 이거는 종합면허. 그러니까 이건 직영공사가 아니죠. 착공 업무 누가 한다? 내가 한다. 착공 업무 누가 한다? 시공사가 한다. 다르잖아요. 공사는 누가 한다? 이건 똑같죠. 어차피 건설업 면허 시공사도 직접 하지는 않는다. 그를 관리하는 거죠. 감리는 누가 한다? 내가 한다. 감리는 누가 한다? 현장의 건축사. 저 건축사거든요. 저 같은 사람을 고용해서 수시 감리죠. 규모가 크면 상주도 합니다. 사용승인은 누가 한다? 내가 한다. 사용승인 누가 한다? 당연히 시공사가 하는 거죠. 사실은 다른 게 없어요. 근데 여기는 뭐가 민감해? 공사기간이 민감하죠. 무조건 단축시켜야 되죠. 공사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시공사는 손해야. 손해야. 왜? 인력, 관리 인력이 다 비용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뭐다? 공사기간이 여유가 필요하다고. 여유가. 왜? 내가 아무래도 여기에 월급쟁이 현장 소장보다는 내가 약간 능력이 떨어지니까 어떻게 한다? 천천히 한다. 천천히 한다. 이유도 있잖아요. 공사비 부담이 당연히 있죠. 시공사는 어떻게 해요? 우리가 시공사에다 일을 맡겨. 그럼 어떻게 되죠? 계약금, 중도금, 잔금. 무조건 돈을 마련해서 줘야 돼. 근데 아이고 뭐야, 이거 3개월 만에 공사 다 끝나네? 그럼 내가 2억이란 돈을 마련해야 되잖아. 너무 힘들어. 그게 힘들잖아. 그럼 집 팔고 뭐 모텔 가서 살까요? 원룸에 살까요? 그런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 어떻게 한다? 돈 있는 만큼만 우선 공사한다. 예를 들어서 5천밖에 없어. 그 5천만큼만 <laughs> 공사해. 그 다음에 공사 중단. 어차피 현장 관리는 나다. 감리도 없다. 감리도 누구다? 내가 하잖아. 그러니까 아, 공사 중단. 아유, 내년에 합시다. 그거 또 돈 벌어. 6개월 동안 열심히 돈 벌어서 또 5천만 원을 또 공사해. 2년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공기는 공사하고 있잖아. 공사 안 하면 안 되지만 공사를 하고 있잖아. 공사를 내가 언제 끝나야 된다는 답은 없다. 없다. 내가 하니까. 나 직영공사예요. 제가 능력이 떨어져서 제가 5년 할 겁니다. 제가 2년 할 겁니다. 1년 할 겁니다. 제가 주말에만 공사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평일은 일을 해야 되니까. 그런 거를 마음대로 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직영공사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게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이렇게 아주 중요한 시간이었습니다. 직영공사 왜 해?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서 건설업 면허 있는 쪽으로 가면 추가 비용이, 근데 이게 절차는 똑같은데 절차는 별 차이가 없죠. 시공사가 하나 내가 하나 별 차이가 없어요. 근데 문제가 뭐죠? 얘는 VAT가 발생합니다. 건설업 면허가 들어가는 순간 부가세를 무조건 끊게 돼 있어요. 이건 내가 하잖아. 부가세가 없다. 없다. 그 다음에 아무래도 시공사는 면허 이런 것들을 관리하기 위한 그 관리 시스템이 있어요. 그러니까 규모가 있단 말이야. 그 엄청난 규모를 내가 집은 작은데 엄청난 돈을 줘야 돼. 어떻게 보면 30%가 비싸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같은 거래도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시공사가 나쁜 놈이 아니야. 그렇게 필요해. 유지관리가 엄청나게 듭니다. 요즘 인건비가 얼마인데. 시공사를 유지관리하는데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그리고 부가세 10%는 이거 국가가 그냥 뺏어가는 세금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아무래도 부담스럽잖아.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뭐야? 공기가 부담스럽잖아. 그래서 무조건, 무조건 직영공사가 맞고, 직영공사하는 면적이 있습니다. 면적 60평을 넘으면 안 됩니다. 요거 신고사항 할 때도 얘기했죠. 집이 40평이야. 주차장이 40평이야. 이게 별동이면 상관이 없어. 근데 이게 겹쳤어. 1cm라도 붙으면 어머나, 한 동이 80평이네. 직영공사가 불가능하다. 이렇게 모르고 허가냈다가 직영공사가 안 돼가지고 건설업 면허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어떻게 해? 설계 변경할 거야? 그래서 이 부분 되게 참고하세요. 많이들 실수합니다. 이것도 추가로 내가 그러면 60평, 60평, 60평 이것도 똑같아요. 한 필지에 60평, 60평, 60평 180평이네? 직영공사입니다. 왜? 동별로 잘라서 봅니다. 동별로. 그래서 요즘 그 고속도로 가시나 그 큰 도로에 상가를 짓죠? 상가를 4동, 3동이든 60평씩 잘라서 짓습니다. 옛날에는 이거를 크게도 졌는데 요즘은 직영공사가 엄청나게 공사비가 저렴합니다. 그 차이가 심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창고도 무조건 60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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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리 5동으로 나누죠. 300평을 짓겠다. 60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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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0평 5동 짓는 게 맞습니다. 예비 건축주를 위한 직영건축 안내서입니다. 감사합니다.